케이크 해야 되는. 와, 진짜 맛있다.
그러면서
대박이야.
왁스를 붓을 때는 어떻게 볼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왁스를 붓는.
많이 없으시면
잘 된 거 내가 바로 버리려고.
아, 맞아, 맞아. 그래, 우리 이 정도면 배부르게 먹는데 뭐. 이게 그 천이야?
이거야.
어, 예쁘다.
배 부르면서 언제야 배고프다.
<laughs>
희랑이는 한마도 안 들어. 그냥 뭐 만들어 볼까 하고.
아, 귀여워. 이거 봐. 짱 귀여워.
북극곰이야? 응.
응.
여기도 어디 있어? 이거 언니 이거 천 다 이렇게 봐도 돼. 여기 이렇게 세 가지 있어.
응.
끈이 오겠지.
노란색. 근데 이게 실용성이 더 많을 것 같긴 하다.
응, 뭔가 귀여워.
아무데나 해도 예쁠 것 같아.
그래?
이걸로도 예쁘겠다, 곱창밴드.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것도 앉아.
이걸로 이게 필요해요. 봐봐. 이 곱창 밴드 사이즈를 이가 60이에요. 60. 그러니까 이렇게.
천을 75랑 12.
응.
근데 아, 요게 60이니까 그러면
그래서 알아서 하라고 한 거구나.
75를 재야 돼요.
15cm를 더 해야 되는구나.
네.
한번 작업해볼까?
네. 그래서 이 천을 자르는 가위는 여기 있는데 이게 끝에가 여기 살짝 부러져서 이게 여기까지만 가위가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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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이?
네. 그러니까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응.
<laughs> 요 정도만 해야 돼. 이거 다 안 잘라.
선생님 이상해.
역시 유치원에서 가르친 선생님.
응. 언니들 이게 더러워지면 빨 거 아니야.
예쁘다.
안 빨아?
아, 곱창밴드? 빨 생각 안 해봤어.
아, 그래. 그럼.
빨만큼은 안 할 것 같아.
<laughs> 그니까.
알았어요. 네, 언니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잘.
머리 감은 날만 할게.
언니 나 이거 어때? 탑?
아, 세상에. <laughs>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여기다 탑할래. 이렇게 같이 하자.
언니 이거 뜯어.
아, 그럴까? 알았어.
언니 이거 입어봐.
근데 언니 이거 곱창 밴드 하면 예쁘겠다.
어, 그니까. 그 밑에 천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이거 예뻐.
<laughs> 이거 밑에 그럼 다시 박음질을 다시 해야 되나?
이거 예뻐. 왜?
대박.
언니 그거 그냥 그걸로 두 개 하기로 했어?
아니, 요거 내 거 잘라준 거야. 아직 하나는 우리 못 정했어.
아 잠깐만, 그거 가방 왜 나 시켰어?
응?
이제 그 다음 언니 시키면 되지.
언니 안 자른 거야?
이게 뭐야? 아, 요것도 뭘로?
바느질은 아래실과 윗실이 움직이면서 다시 되는 거야.
아, 우와.
아래실은 요즘 건 요렇게 이렇게 담겨져 있거든, 이렇게 해서.
응.
근데 이거 옛날 거랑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밑실을 빼고
딱 신기하다.
밑실 빼고 하고 밑실도 다 걸어서 걸고
우와.
걸어서 바늘을 들어요.
아, 거기다 꽂는 거야?
응, 바늘 꽂아야 돼. 그리고
대박.
되돌아가서
어, 되는 거 같은데? 바뀌었어, 이제.
왜 잘 안 박히지 근데? 이게 원단이
좀 쭈글쭈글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안 박혀?
안 박혀. 왜 안 박혔을까?
아니면은 큰 미싱기로 해야 돼?
아니? 나 저거 잘 안 돼. 잘 안 움직여서. 그러네. 안 돼.
풀려?
응.
원단 문제야, 혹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1교시, 2교시. 아, 이거 예쁘다, 현지야. 이거 무슨 용으로 샀어?
언니 저 내가 쳐줄게.
12cm.
12cm랑
어이, 나는 사연이
75cm.
75cm 준비하세요.
70, 70, 아니, 어.
75, 12. 오케이. 여기가 0.
어?
네, 할게요.
끝을 찝어.
음.
그리고 이걸 안으로 넣어야 돼.
응, 응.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살살 넣어야 돼.
한,
너무 세게 하면 여기 젓가락이 풀려.
음.
뒤집었지?
우와.
우와, 그게 들어가네?
그렇지? 됐어. 여기까지만 해서
응.
어, 잠깐만, 뺄 때 어떻게 한 거야, 방금? 그냥,
여기 끝에를 이렇게 집어.
응.
응.
집었죠?
응.
그리고 얘를 안으로 넣어요.
안으로? 한쪽만? 응.
그러니까 반을 접는 거야. 얘를 이 천을 안으로
응.
응, 응, 응.
넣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빼셨죠?
<clears throat>
그럼 짜잔!
아,
나왔지?
음.
네네네네.
그럼 나무젓가락 빼요.
아, 밑으로.
아, 뒤집는 게 아니구나.
응, 그럼 딱 여기를 내가
아, 나.
아, 음, 음.
이제 봉합해 줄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내가 봉합해주고
네.
이 안으로 젓가락을 넣어.
이 안으로? 어.
넣어서 아, 이 언니 진짜 똥손 같아.
응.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팩폭 선생.
이렇게 이렇게 계속 너무 세게 잡으면 여기에 젓가락이 빠져요.
잘하네.
네.
언니 내일 해보자.
귀엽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보다 좀 이렇게 하고,
잘하네. 수자 뒤로 빼. 맞아. 혼자만.
현지야, 이거 잘 된 거 맞아?
<laughs> 바나나.
응, 이거 잘 빼봐.
바나나 같아. 잘 빼봐.
이 끝에를 맞춰봐.
끝에를, 끝에를.
나
안 박은데.
응.
이걸로 빼. 얘를 또 뒤집어. 다 빼.
음.
그럼 얘가 곱창이야.
아, 우와. 그럼 여기다 고무줄만 넣으면 되는 거야?
어!
응.
자, 고무줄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곱창 같.
여기 매듭을 지을 거니까 요 정도면 한 요 정도 묶으면 요 정도가 나오잖아?
응.
응.
그럼 이렇게 두 번 돌려봐. 우리 엄마는 두 번 이렇게 돌려보더라. 그렇게 해서 너무 꽉 끼지 않을 정도? 두 번 돌렸을 때.
아, 머리끈이니까?
음.
응. 쟤를 조금 넉넉히 잘라서 가위로 잘라서, 아니?
아, 걔도 박아? 하고 나서?
얘를 이렇게 찝어. 이거 사용하는 건 이렇게 찝어서 얘를 내려. 그 고무줄 고정이 됐지?
오.
우와.
와.
그러면 얘를 넣어. 그리고 얘를 움직이는 거야.
아, 그래서 거기 뺀 거야?
아.
근데 얘가 들어가면 안 돼.
음.
그러니까 나무젓가락으로 얘를 고정을 해.
집어넣고.
이 구멍으로 다시 나와.
그래서 아까 저기 상관없다고 한 거구나.
아, 대박.
그럼 나왔지? 그럼
팽개치는 것도 풀어. <laughs> 아, 들었어?
현기증 난다고?
<laughs> 언니 바로 옆에 있는데 안 들려.
현지만 들었어.
팽개치는 것도 프로 같대.
어.
얘를 묶어.
샤워볼 느낌 난다.
응?
귀여워.
좀 끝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그니까.
내가 이제 이렇게 다 만들잖아?
응.
그럼 내가 여길 박아줄 거야.
끝에를?
이 색깔로 박아도 돼?
응.
개발할 만하네. 개발할 만하네. 네.
이렇게 리본 달아놓으니까 확실히 다르지? 아니, 나도 한번 하고 제발. 그래? 됐어.